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입니다. 찬송 435장 함께 찬송하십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랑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4편입니다. 시편 34편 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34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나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에 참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시편 34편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34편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굉장히 은혜가 충만하다. 그것도 그럴 것이 오늘 1절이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저절로 그 입술에서 찬양이 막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것도 그럴 만한 이유가 오늘 다윗이 바로 기도 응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4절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아보시면 아마 그 기쁨과 감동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야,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자, 그러면 그것이 그 기쁨을 자기만 알고 싶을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해주고 싶고 하나님 믿어라, 제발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라 하면서 우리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는 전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8절과 11절이 그러한 내용이 되는데요. 8절 읽어보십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그러면서 젊은이들에게도 그 간절히 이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11절 읽어보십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젊은이들아 와서 내 말 좀 들어봐라. 주님을 경외하는 그 법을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주고 싶다. 얼마나 그 은혜가 넘쳤으면 이런 전하고자 하는 이 갈망이 충만했을까요? 자, 그런데 오늘 19절을 보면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의인에게, 믿음의 사람에게 고난이 많지만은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신다. 지금 다윗은 굉장히 은혜가 충만합니다. 응답을 받고 나서 성령이 충만한 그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정작 오늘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알고 읽다 보면 이 시편의 내용을 읽으면서 나는 아닌데 아마 오히려 더 낙심이 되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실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정말 복을 받는 것일까? 정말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는 것일까? 나는 그렇지 않은데. 이런 말을 하실 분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나는 그러면 하나님의 버린 사람일까? 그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셔서 내 삶 속에 계속 원치 않는 고난이 계속되고 있는 것인가? 아마 이 말씀을 보면서 눈물이 나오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의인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고 죽을 위기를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다윗도 이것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오늘 19절의 고백은 사실 다윗이 그가 산전수전 많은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34편의 배경은 뭘까 하면 바로 사무엘상 21장과 22장에 걸쳐 나오는 사울왕을 피하여서 사울왕의 추격을 피하다 보니까 너무나 다급한 나머지 어디까지 들어가게 되느냐? 적국인 블레셋 지경까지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블레셋에서 이 도망쳐온 이 사람이 골리앗을 죽인 이 철천지 원수 다윗이란 것을 알게 되고 아기스 왕 앞에 서게 다윗은 지금 그 목숨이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얼마나 다급했으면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사람 행세를 하게 되어집니다. 궁궐 대문짝에 아무렇게나 낙서를 하고 침을 질질 수염에 흘리면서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야, 용맹스럽던 다윗이 이렇게 미치광이었구나. 결국은 아기스 왕이 다윗을 쫓아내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시편 34편은 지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벗어난 이후에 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요 앞의 상황이 그렇게 기쁘고 자랑스러운 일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다윗의 삶의 스토리 가운데서 굉장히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미친 행세를 하면서까지 삶을 이어가는 이 삶이 얼마나 기구합니까? 자, 그런데 다윗은 무슨 대단한 체험을 한 듯이 너무 행복해하고 간증하고 찬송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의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사실 당시의 다윗의 믿음이 블레셋은 들어가면 안 된다. 이방인의 땅이고 그곳은 하나님을 백성들 괴롭히는 적국이다. 이 정도는 분별을 하고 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도 분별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또 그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미친 짓을 하면서까지 위기를 모면해야 될 정도로 다윗은 굉장히 약한 사람이었다. 굉장히 우리는 어떻게 다윗을 바라볼 때, 야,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이 완벽했던 사람이야. 그는 굉장히 어려서부터 우리와는 뭔가 수준이 다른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은 오늘 우리가 다윗의 그 과정들을 살펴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은 좌충우돌 실수가 많은 사람, 연약한 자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다윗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기스 왕의 눈에 불쌍하고 초라해서 아, 이 다윗은 전혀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야, 그런 마음을 먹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결국은 다윗을 구원해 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서 누구나 처음부터 믿음이 크고 믿음의 용사로서 늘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삥 우회해서 무려 40년 동안이나 광야를 우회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 지름길로 가게 되어지면은 사흘길에 지나지 않은 굉장히 단거리 코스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 먼 길을 돌아가지고 가나안으로 가게 하셨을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 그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계속해왔습니다. 자, 이들이 처음부터 강적들을 만나고 전쟁을 치르게 되면 하나님 믿고 담대히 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수준이 안 되었던 거예요. 아마 뒤돌아가지고 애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수준이다. 믿음이 없다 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시고 하나님은 그 길을 우회해서 하나님은 인도하신 것이죠. 다윗의 믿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상 21장에는 그 내용이 나오지 않지만 오늘 시편을 우리가 읽어보면 4절과 6절에 보면 그 상황, 다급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이 몇 번 기도했다고 갑자기 믿음이 확 올라가고 뭐 기도원에 갔다 왔다고 우리가 막 마음이 뜨거웠다고 갑자기 막 믿음이 확 확 올라가는 것이 마치 태권도의 단증 따듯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보지 않은 사람은 결코 믿음의 용사가 믿음의 성장을 맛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다윗의 시편을 읽고 있는데요. 이 다윗의 시편들은 어떤 저자로서 읽게 되어진 독자들의 귀를 즐겁게 하려고 지어낸 글이 아닌 것입니다. 다윗 그 삶에 그 자신이 직접 겪고 체험한 고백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삶 속에서 위기와 숱한 고난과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어떻게 직접 경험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는지 그 고백들이 시편에 구절구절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한 만큼 믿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는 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처음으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장면을 제자들이 목격하고 그때 제자들이 비로소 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바다에 가서 이렇게 바닷가를 거닐면서 보니까 너무 넓고 그 바다 풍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한 사람은 바닷가에 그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을 해보았는데 그 바다가 너무 좋은 거예요. 또 한 사람은 스킨스쿠버 장비를 갖추고 그 바다 속 깊이 들어가 보니까 그 바다가 겉에도 아름다웠지만 그 속은 더 아름다웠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근데 한 사람은 큰 배를 타고 그 바다 대양으로 나아가 보니까 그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더 크게 보았던 것입니다. 이 모두가 같은 바다를 보았지만 각 사람이 경험한 바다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믿어도 실제로 우리는 다 다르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겪은 하나님, 내가 체험한 하나님만큼 믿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처음부터 믿음이 대단하고 누구나 처음부터 믿음이 크고 믿음의 용사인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내 믿음이 약하다고 여러분 결코 주눅 떨거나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문제는 뭐냐? 믿음이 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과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 우리가 이 다윗과 같은 이 죽음의 위기를 넘나드는 사람은 그것도 10년이라고 하는 세월 가운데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매일같이 반복되어지는 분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근데 오늘 다윗은 뭡니까? 그가 비록 처음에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믿음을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다면 기도라도 신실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 지금 내 삶 가운데서 내가 기도할 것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다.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내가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는 믿음의 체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이 뜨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과정 속에서 믿음의 눈이 열리고 오늘 믿음의 체험을 하게 되어지고 강한 믿음의 용사가 되어질 때 오늘 여러분도 오늘 다윗이 고백한 이 시편 34편의 고백과 찬양을 하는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도 많은 어려움 속에서 그가 처음부터 완벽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그도 연약하였고 넘어졌고 수많은 두려움과 낙심과 좌절된 상황도 겪었지만은 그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응했을 때 점점 더 그의 믿음이 성장하고 결국 그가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과 찬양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때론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리는 주저앉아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겨자씨만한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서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에 응답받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체험하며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이 시편 34편의 이 고백의 찬양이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의 기쁨의 고백이요 삶의 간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며 골방에 엎드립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보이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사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삶을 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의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